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자바의 정말 정말 강력한 기능인데 또 은근히 많은 분들이 아, 이것 좀 헷갈리는데 하시는 바로 그 generic에 대해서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우리 다 같이 한번 상상해 볼까요? 지금 우리가 엄청 멋진 RPG 게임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. 깊숙한 던전 안에 보물 상자를 하나 뒀는데 이 상자 안에는 뭐 날카로운 검도 넣어야 하고 신비한 포션도 들어가야 하고 또 튼튼한 갑옷도, 와, 진짜 뭐든지 담을 수 있어야겠죠? 바로 이 만능 상자라는 아이디어. 여기서부터 오늘 우리가 할 generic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.
네, 맞아요. 방금 말한 이 만능 아이템 상자, 이게 바로 generic의 핵심 개념이랑 아주 그냥 착 달라붙어 있어요. 그럼 도대체 generic이 뭘까요?
바로 이거예요. generic은 한마디로 타입을 위한 빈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아이템 상자 설계도를 그릴 때는 아직 이 안에 뭘 넣을지 모르잖아요. 그쵸? 근데 나중에 아, 이 상자는 이제부터 포션만 담는 전용 상자로 쓸래, 이렇게 정해줄 수 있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클래스나 method를 처음 만들 땐 일단 타입을 비워두고 실제로 사용할 때 타입을 딱 하고 지정하는 정말 마법 같은 기능인 겁니다.
근데요, 이 만능 상자라는 게 사실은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우리가 generic 없이 이런 상자를 억지로 만들려고 한다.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.
아, 근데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죠. 잠깐만요. 그냥 자바에 Object 타입 쓰면 뭐든지 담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네, 맞아요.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. 이론적으로는 그게 가능하죠. 자바의 만능 조상님이니까요. 하지만 여기에 아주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.
자, 여기 화면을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죠? 왼쪽처럼 Object를 쓰게 되면요, 상자에서 아이템을 꺼낼 때마다 우리가 컴퓨터한테 일일이 알려줘야 돼요. 이거 말이야, 믿고 써. 이건 포션이야. 이렇게요. 이걸 전문 용어로 형 변환 또는 캐스팅이라고 부르죠. 근데 만약에 우리가 실수로 포션 상자에 검을 넣어놓고는 포션인 줄 알고 꺼내서 마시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. 잘 돌아가던 프로그램이 바로 그 순간 쾅 하고 터져버리는 겁니다. 이게 바로 개발자들이 정말 무서워하는 class cast exception이라는 녀석이에요. 자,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. generic으로 list potion 이렇게 딱 정해주면 컴파일러라는 아주 똑똑한 비서가 애초에 "어, 이건 포션 아니네요. 못 들어갑니다." 하고 막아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꺼낼 때도 마음이 편하고 코드는 훨씬 안전하고 깔끔해지는 거죠. 완전 다르죠?
자, 그럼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도대체 generic을 쓰면 뭐가 그렇게 좋다는 걸까요? 일단 귀찮게 형 변환할 필요가 없어지고요. 또 프로그램이 실행되다가 갑자기 뻥 하고 터져버리는 그런 끔찍한 오류도 컴파일러가 미리 다 막아줍니다. 결국 우리는 훨씬 더 안전하고 누가 봐도 어, 이 코드는 이런 거구나 하고 이해하기 쉬운 코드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.
이게 바로 우리가 이 제네릭이라는 마법을 꼭 배워야 하는 이유입니다. 좋습니다. 이제 기본 마법은 다 익혔으니까 이제부터는 좀 더 고급 기술, 바로 와일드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입니다. 이건 우리가 만든 마법 상자에 거는 특별한 마법 부여, 그러니까 enchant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.
자, 첫 번째 고급 마법은 바로 이 물음표, 물음표입니다. 이름은 좀 어려운데 비제한 와일드카드라고 불러요. 이건 말 그대로 상자 안의 내용물이 뭐지? 근데 뭐든 상관없어. 이런 느낌이에요. 딱 상자 안을 쓱 들여다보기만 하는 그런 조사관 같달까요? 덕분에 이게 어떤 타입의 아이템 리스트든 일단 받아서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. list question mark는 어떤 타입의 리스트든 받을 수는 있는데 그 안에 내용물이 정확히 뭔지는 모르잖아요. 포션인지 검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읽기만 허용이 됩니다. 만약에 여기에 뭔가를 새로 집어넣으려고 한다? 그럼 컴파일러가 바로 "잠깐, 위험합니다. 정체도 모르는 걸 막 넣을 순 없죠." 하면서 딱 막아버려요. 그래서 쓰기는 안 된다는 점. 이게 핵심입니다.
그래서 바로 이런 경우에 쓰기 딱 좋은 거예요. 예를 들어 print items 같은 method. 아이템 리스트를 받아서 그 내용이 뭔지 그냥 화면에 출력만 해주는 그런 기능이죠. 이게 포션 리스트든 장비 리스트든 상관없이 다 받아서 출력할 수 있으니까 정말 유용하겠죠?
자, 다음 마법입니다. 상한 제한, 와일드카드, 점 extends equipment처럼 쓰는데요. 이건 이런 뜻이에요. 이 상자에는 최소한 장비 카테고리에 속하는 것들만 받을게. 그러니까 장비 자체거나 아니면 장비에서 파생된 검, 갑옷, 방패 같은 것들만 허용하는 거죠. 특정 카테고리의 아이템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그런 전문가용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
이 전문가용 상자는 읽기의 전문가예요. 왜냐하면 어떤 아이템이 들어있든 아, 이건 최소한 장비는 맞구나 라는 게 보장되니까 장비로서 안전하게 꺼내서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반대로 뭔가를 새로 넣으려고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. 생각해보세요. 이 상자가 사실은 검 전용 상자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거기에 갑자기 갑옷을 넣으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? 컴파일러는 이 위험을 감지할 수 없기 때문에 아예 쓰기, 즉 새로운 아이템 추가를 원천 봉쇄해버리는 겁니다.
자, 이제 와일드카드 마지막입니다. 하한 제한 와일드카드, quotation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. 이건 또 무슨 뜻이냐? 이 상자에는 포션이거나 아니면 포션의 조상nem뻘 되는 타입, 예를 들어 뭐 회복 아이템 같은 것들의 리스트만 받겠다 이런 의미예요. 주로 아이템을 막 채워 넣어야 하는 보급품 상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.
이 보급품 상자의 진짜 마법은 바로 쓰기에 있어요. 이 상자는 최소한 포션은 담을 수 있는 상자야 라는 게 보장되니까 우리가 새로운 포션을 얼마든지 안전하게 추가할 수 있는 거죠.
근데 꺼낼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왜냐하면 상자 안의 내용물이 potion일 수도 있지만 그보다 훨씬 더 포괄적인 회복 아이템일 수도 있거든요. 정확한 정체를 모르니까 컴퓨터 입장에서는 가장 안전한 object로만 다룰 수 있게 제한을 두는 겁니다. 자, 그런데요. 지금까지 예지한 이 모든 마법 같은 일들이 도대체 컴퓨터 내부에서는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? 그 비밀은 바로 타입 소거, 영어로는 type erasure라는 개념에 숨어 있습니다. 과정은 이렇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 첫째, 우리는 그냥 list potion처럼 아주 편리하게 코드를 짭니다. 둘째, 그럼 컴파일러가 이 코드 타입 문제 없나? 하고 꼼꼼하게 검사를 해요. 셋째, 여기서가 진짜 놀라운데요. 검사가 딱 끝나면 컴파일러가 우리가 썼던 getPotion 같은 generic 정보를 싹 지워버리고 이걸 그냥 object로 바꿔버려요. 그리고 마지막, 자바 가상머신 JVM은 이렇게 타입 정보가 싹 지워진 코드를 실행하는 거죠. 어? 그럼 위험한 거 아니에요? 싶겠지만 컴파일러가 미리 안전한 곳에만 보이지 않게 형변환 코드를 몰래 싹 다 넣어뒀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작동하는 겁니다. 와, 정말 영리하죠?
아니, 근데 이렇게 편리하고 좋은 정보를 왜 굳이 지워버리는 걸까요? 그 이유는 바로 하위 호환성에 대한 자바의 아주 깊은 고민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generic이라는 게 없던 아주 먼 옛날에 만들어진 코드들도 최신 자바 환경에서 "어, 나만 왕따야?" 하지 않고 잘 어울려서 돌아가게 하려는 그런 배려인 거죠. 여기서 자바의 중요한 설계 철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정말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알아볼게요. generic을 도대체 어디에 적용하느냐에 따른 차이인데요. 클래스 전체에다가 마법을 거느냐, 아니면 method 딱 하나에만 마법을 거느냐, 바로 그 차이입니다. 여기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싹 들어오죠? 왼쪽에 있는 generic 클래스는요, item box T처럼 클래스 전체가 하나의 타입에 그냥 꽉 묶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potion 상자로 만들면 그 상자는 그냥 영원히 potion만 다루는 운명이 되는 거죠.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generic method는 그 method 딱 하나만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약간 프리랜서 같은 느낌이에요. 이번에 호출할 땐 potion을 검사하고 다음번에 호출할 땐 검을 검사하고 이런 식으로 매번 다른 타입을 아주 유연하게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.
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면 아주 쉬워요. generic 클래스는 뭐다? 특정 아이템만 담는 전용 상자다. 그리고 generic method는 뭐다? 어떤 아이템이든 잠시 꺼내서 휙 살펴볼 수 있는 만능 검사 도구다. 이렇게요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은 타입 안전성이라는 아주 강력한 마법이 담긴 마법 상자를 만드는 법을 배우셨습니다. 이 generic이라는 정말 멋진 도구를 손에 넣으셨는데 앞으로 여러분은 어떤 안전하고 재사용성 높은 코드를 만들어 가시겠습니까? 여러분의 코딩 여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